기존에 이 포고 노즐이 있었는데 이게 입자가 나갖고 밑에까지 물이 전달이 안 돼. 그래서 피해가 심해서 이거 교체, 폴리포놀 다 교체합니다. 이건 메꾸고요. 자, 왼쪽 나무 전열 해볼게요. 아, 이놈 축이 좀 세네. 근데 상부가 좀 복잡해질래서 이제는 조금 눌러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선단부를 정리를 할게요. 살짝 살짝 내려갖고 내년에는 요 밑에까지 내려갈 겁니다. 이제 높으면은 아무래도 약이 안 들어가죠. 음, 약이 안 들어가다 보니까 방제의 애로점. 뭐 사과는 좋은데 그런 애로점이 있어서 조금씩 들어가야 될 것 같고요. 자, 건너편에서는 넘어가서 해야 되는데 한번 볼게. 자, 상부는 이렇게만 원래는 정리를 할게. 상단부 쓰는 건 안 되고 사과는 두 개. 자, 상부는 좀 들어가야 됩니다. 무조건. 좀 굵은 가지는 정리해줘야 밑에가 좋아지겠죠. 이제는 제가 수세 잡는다고 조금 올렸었는데 이제는 그렇게 안 올려도 되고, 예. 밑으로 내려도 이제 상관없을 것 같네. 지금 나이는 가지 하나에 사과는 두 개, 하나 두 개. 딱 그 정도 생각합니다. 이 과일 농사가 욕심을 버려야 잘하는데 그게 안 되죠. 좋은 개 가지고 아까워서 잘 안 됩니다. 옆에 공간 있어서 줘도 되는데, 아유, 고물 나오나. 그래도 조금은 들어가줘야 밑에 영향을 덜 받죠. 요놈은 좀 긴데 뭐 이 정도 해도 그래서 사과 달리면 쳐져서 아하, 욕심을 버릴까요? 사과는 뭐 꽃은 한, 둘, 셋, 네 개나 있는데 필요 없죠. 세 개만 달죠. 자, 요놈은 조금 약합니다. 약해서 여기에는 사과 하나, 선단부는 꽃을 보고 여러 정리를 하고요. 이건 꽃이 아닌 거 이렇게 사과 두 개 보고. 가지 갱신이 진짜 중요한데 솔직히 어렵습니다. 상부는 제가 적하지를 쳐갖고 꽃을 땄는데 후지가 제가 농사 지은 거 은근히 어려워요. 벤질이 안 나오게 하려고.
자, 보겠습니다. 겹치면 안 좋죠. 겹치마, 겹치마 길면 안 되고 들어가고 들어가고. 사과 달리면 겹치면 안 됩니다. 잎이 나왔을 때 생각하셔야 돼요. 여기서 들어간 만큼 또 이십 센티미터, 삼십 나옵니다. 그걸 생각하셔야 됩니다. 오늘 처음이라서 그냥 해봅니다. 참고하십시오. 좀 들어가고, 꽃이 아닌 거는 정리를 해주고. 그래 맞나? 좀 많긴 많은데. 처음에는 조금 많이 놔두고 이제 전전을 합니다. 나중에 뭐 적갈 때 입양을 하면 되고요. 자, 오른쪽 나무. 자, 여기도 자, 선단부를 정리를 해줘야 됩니다. 아, 연장기는 이제 다 정리할 겁니다. 자꾸 위가 세질려 해서 위에는 사과 하나 두 개 과대지 세 가지로 바꾸고, 세 가지로, 세 가지 하면 사과는 큰데 벤지가 많아서 이 조절을 잘해야 돼요. 또 하나 늘어졌고 좀 접어 들어가고, 두 개인데 사과는 하나만 달 겁니다. 좋은 거 아니고 이것도 좀 들어가주기 낫겠네. 밑에 햇빛을 가리니까 날 따뜻할 때 빨리빨리 해야 됩니다. 자, 지금 복 잡고 너무 늘어지면 안 되고, 아, 이런 데 너무 늘어졌는데 따라 묶고 나갈 거야. 이쪽으로 많이 늘어났네. 아, 옆에 햇빛이 들어가면 안 됩니다. 아, 그늘이 지면 안 됩니다. 자, 사과 하나. 가지 하나 두 개만 하면 됩니다, 사과. 이제 상부는 냉해도 별로 안 받죠. 하부가 많이 받고. 요거는 많이 늘어났는데, 보십시오. 세 가지로 달다. 음, 서서 안 좋고. 이건 좀 긴데, 볼까요? 놔두고. 좀 긴 거는 좀 들어간다는 생각. 너무 처졌고, 이 사과 너무 처지면 과가 안 커집니다. 늘어지면 안 돼. 양분이 안 올라가죠. 호르몬 다.
가는 가지는 사과 하나. 자, 예.
찬바람 비껴 불어 이르는 곳에 마음을 두고 온 것도 아니라오. 먹구름 흐트러져 휘도는 곳에 미련을 두고 온 것도 아니라오. 아, 어쩌다 생각이 나면 그리운 사람이 있어 밤을 지새고 가만히 생각하면 아득히 먼 곳이라 허전한 이 내 맘에 눈물 적시네. 황금빛 저녁 노을 내리는 곳에 사랑이 머무는 것도 아니라오. 호숫가 푸른 숲속 아늑한 곳에 내 님이 머무는 것도 아니라오. 아, 어쩌다 생각이 나면 그리운 사람이 있어 밤을 지새고 가만히 생각하면 아득히 먼 곳이라 허전한 이 내 맘에 눈물 적시네. 아, 어쩌다 생각이 나면 그리운 사람이 있어 밤을 지새고.
가만히 생각하면 아득히 먼 곳이라 허전한 이 내 맘에 눈물 적시네. 감사합니다.